상월결사의 세 번째 불사인 삼보사찰 천리순례가 승보종찰 송광사에서 막을 올렸습니다. 상월선원 회주 자승스님과 90여 명의 순례단원은 불교 중흥의 원력을 다시 한번 다졌는데요. 송광사 방장 현봉대종사도 순례단의 걸음을 응원했습니다. 윤호섭 기자가 보도합니다.
고려 후기 보조 지눌부터 16명의 국사를 배출해낸 조계총림 승보종찰 송광사. 고귀한 승보의 가치를 지켜나가는 이곳에 상월결사 순례단의 발걸음이 이어졌습니다. 불법승 삼보의 의미를 되새기며 불교 중흥의 원력을 키워가는 삼보사찰 천리순례의 출발지입니다. 상월선원 회주 자승스님을 비롯한 90여 명의 순례단은 어제 입재식을 봉행하며 각자의 걸음을 수행과 신심증장의 기회로 만들 것을 다짐했습니다.
묵언행선을 통해 세계 일화의 절대평화를 깨치게 해 주시옵소서. 나무 석가모니불.
조계총림 송광사방장 현봉대종사는 결코 쉽지 않은 발심으로 길 위에 선 순례자들을 화엄경 입법계품에서 구법을 떠나는 선재동자에 비유했습니다. 그러면서 세속화된 불교를 본연의 자세로 돌리기 위해 보조 지눌국사가 펼친 정혜결사처럼 상월결사가 위기에 빠진 한국 불교를 되살리는 마중물이 되길 기원했습니다.
이번의 순례는 출가자와 재가자들이 함께 도반이 되어서 여러 대중 속에서 혼자 가야 하고 혼자 속에 여럿을 품고 가야 하는 그런 길입니다.
교계를 비롯해 정관계까지 수많은 인사가 참석한 입재식에서 김영록 전남지사는 더 많은 사람들이 치유와 깨달음의 길을 걸을 수 있도록 돕겠다고 밝혔습니다.
여러분 한 걸음 한 걸음 지극정성이 불법승 삼보의 존귀함을 되새기는 계기가 되고 코로나로 힘든 시기를 보내고 있는 국민에게는 커다란 희망과 용기가 될 것으로.
입재식을 시작으로 천리에 달하는 대장정의 막을 올린 순례단은 이날 전남 곡성으로 이동해 첫날의 여정을 마쳤습니다.
회향을 통해서 우리 한국 불교가 좀 더 중흥이 되고 불교가 좀 더 많이 포교가 됐으면 좋겠다. 또 삼보에 대한 어떤 귀중함을 더 느낄 수 있는 그런 어떤 인연이 됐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순례단은 이번 주 토요일과 일요일 구리의 사성암과 화엄사를 참배하며 순례의 본격적인 신행을 다질 계획입니다. BTN 뉴스 윤호섭입니다.